자, 부드럽게 넘어갈 겁니다. 오, 맞았나요?
네.
자, 조금은 많이 밀리지 않을까 예상했는데 그래도
아마 그림자만 움직이지 않았을까요? 네, 공 돌아가는 거 보이시죠?
자, 이거 뭐 거의
야.
뭐 흔들바위라고 하기에도 지금 배정두 선수 본인이 쳐놓고도 본인이 놀랐어요.
네, 깜짝 놀랐어요.
심판 보고 눈빛에서 뭘 느꼈냐면은 혹시 맞지 않았나요? <laughs> 그냥 눈으로 물어보는 정도의 느낌?
<laughs> 네.
근데 심판분이 정확하게 봤어요.
늦은 시간인데도 집중력을 잃지 않고 있는 심판입니다.
베테랑 선수, 아니 심판들이에요.
맞아요.